탄핵 관련해서 좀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게 이제 법 공부를 하신 분들인데요. 아니, 헌법재판소법 23조 1항에 최소 7인 이상이 출석을 해야 심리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6인밖에 안 되는데 왜 자꾸 심리가 가능하다고 하느냐. 이 부분이 굉장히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요. 23조 1항이 효력이 정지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방통위원장이었던 이진숙 씨가 탄핵을 이제 그 심판을 받는 중에 아까 말했듯이 6인이 되어서 심리 자체를 못하게 되자 이 부분에 대해서 효력정지 가처분을 신청했고요. 이진숙 씨의 사건 말고 헌재 심판을 받는 모든 사건에 해당 효력을 넓혀서 적용하기로 그 당시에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제기된 이 탄핵 사건에도 23조 1항은 효력이 정지된 상태이기 때문에 6인만으로도 가능하고요. 심리를 한 이후에 6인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탄핵이 가능한데 형식적으로는 이제 6인만으로 탄핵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6인이 전원 동의를 했을 때에는요. 그렇지만 아마도 헌법재판관들 중에 1인이 말했듯이 12월 이내에 3명의 인선이 추가로 빨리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진다. 사안이 중대하기 때문에 9인을 채워서 최대한 하려고 할 것이다 라는 추측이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